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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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할 사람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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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어? 잘 잤다. 벌써 아침이야? 언니 잘 잤어?
어, 잘 잤어.
응, 알았어. 나 하루 일과를 봐야겠다. 오늘 일과는 일어나기, 아침 식사, 아침 인사, 씻기, 한옥 가기, 점심 먹기, 롤코 타기, 더 좋아진 동물원 가기, 저녁 먹기, 저녁 인사, 자기.
오,
재밌겠군. 일단은 아침 식사를 해야겠지. 점심 것도 챙겨놔야겠다. 자, 이렇게 점심권을 여기 아껴두고 먼저 스테이크 구운 소고기. 아, 잘 먹었다. 자, 넣어두고. 자, 그러면 이제 밥을 먹었으니 아침 인사를 해야겠군. 똑똑 들어갑니다. 어머니, 아버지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그래, 잘 잤다.
오늘도 좋은 하루 하십시오.
그래, 너도 좋은 하루 보내거라.
네. 휴, 자, 다음은 씻기, 씻기. 역시 씻어야지. 역시 씻어야지 사람이 잠이 안 와. 자, 오줌도 누고, 쉬. 물도 내리고, 손도 씻고. 좋았어. 이제 한복을 입어야겠군. 다음이 한옥 가기니까 한옥에서 입어야 할 이 한복을 꺼내서 입어야겠군. 오늘은 한복을 입고 시간을 보내겠다. 자, 가볼까요? 룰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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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랄라. 자, 한옥. 자, 여기 준비된 신속 포션을 딱 뿌려주고 달립니다. 달려요, 달려! 달립니다, 달려요! 유진 선수 한옥마을에 거의 다 도착합니다. 스윙. 로크윙 선수 한옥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로크윙 선수 너무 빠른데요? 안녕하십니까.
그래, 얼른 앉거라.
네.
오늘은
오늘은 뭐를 하나요?
오늘은
한옥에서
한옥에서
하늘천 땅지 거물연두를 막아요.
하늘천 땅지 같은 것을 배울 것이다. 그런 거를 다 통틀어서 천자문이라고 합니다.
예. 친구, 정말 재밌겠다.
와우, 정말 재밌겠는데?
와, 그러게요. 하하. 수업이 끝난 후 드르렁 드르렁. 이제 수업이 끝났다. 집으로 가거라.
얘들아, 이제 수업 끝났다. 집으로 가.
아, 네. 잘 잤네. 역시 한옥마을의 꿀잠이야. 여기서 딱 점심을 먹어줘야겠지? 왜냐면 한옥 가기 다음에 점심이니까 점심 먹어볼까요? 정말 맛있어. 자, 다음은 점심 먹었으니까 롤코 타기. 저기 새로 생긴 롤러코스터가 있다던데 진짜 재밌다던데 빨리 가보고 싶다. 아, 도착했다. 정말 재밌겠어. 타볼까? 오, 내려간다. 우와, 진짜 재밌어. 오, 내려간다, 또 내려간다. 오, 빠르지만 정말 재밌는걸? 비 오네. 일단 비를 좀 피해오고. 자, 비를 피하면서 뭘 해야 되는지 보겠어. 자, 하루이가. 자, 롤코드 탔으니까 더 좋아진 동물원에 가야겠다. 근데 별로 바뀐 게 없다고 들었는데. 별로 바뀐 게 별로 없다는데 그래도 한번 구경 가봐야지. 저기 뭔가 좀 하나 더, 여기에 우와, 거북이. 뭔가 더 좋아졌다는 게 설마 거북이만 있다는 건가? 설마 그건 아니겠지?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여기 대나무도 있고 여기 동물들도 더 많이 자라 있는 것 같고 정말 귀여워. 역시 동물들. 거북이 한번 볼까? 우와, 여기 거북이 알이다. 거북이 알. 거북이 알이다. 거북이 알. 너무 귀여워. 귀여워. 여기 물도 있네. 거북이 너무 귀여워. 거북이, 거북이. 다음은 저녁 먹겠네. 저녁 먹어볼까요?
오, 밤이 됐으니까 저녁을 먹으러 가야겠지. 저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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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 저녁 맛있게 먹어야지. 맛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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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집에 도착했다. 아우, 온몸이 젖었어. 빨리 방에 가서 옷 갈아입어야지. 물론 옷 갈아입기 전에 저녁을 먹고 말이야. 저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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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구운 감자. 아우, 정말 맛있어. 역시 우리 집의 일품 명품이야. 나는 이것도 넣어두고, 자, 저녁을 먹었으니만큼 하루 일과를 벗어 저녁 인사를 하고 드르렁 드르렁을 해야겠지. 똑똑. 어머니, 아버지, 오늘도 평안히 하루를 잘 지내셨습니까?
그래, 잘 지냈다.
예, 저도 잘 지냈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주무십시오.
그래, 잘 자.
예. 하, 이제 그러면 빨리 옷을 갈아입고 자야겠다. 역시 인생은 잠이지 참. 언니도 하루 일과 잘 마쳤어?
어, 잘 맞췄어. 너는?
잘, 나도.
그래, 잘 자.
응. 여기 하루 일과 통 넣어두고, 여기 이거를 이제 세 번째 하루 일과도 잘 마쳤으니까 이거를 넣어두고, 여기를 넣어두고, 이제 옷을 갈아입고 자야겠다. 하, 잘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